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퐁당퐁당. 예, 그 예절 아니요, 먼저 할게요. 예, 후원부터 먼저니까 여러분들. 예.
이거 맞지?
아니,
아, 이거 맞네.
이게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 그거 보고 있어서 그래. 응.
1절만 하겠습니다. 1절만.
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때려.
몰래
돌을 던지자. 누나 쏘라.
아! 아, 귀는 때리지 말라니까.
세게 때려!
아니.
세게 때려! 때려!
아씨.
아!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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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뭐야 이게.
왜?
아, 너무 아파. 아니. 아니.
됐어요?
됐어. 아, 내 귀 때리지
자, 하나, 둘, 셋! 와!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내가 귀 때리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다 이겼어.
개새끼야. 아, 아, 됐어요.
네. 한 번 더?
아, 아파.
한 번 더?
지금 다리도 아프고 다 아파요. 아. 방송하면 이게 몸이 망가져요. 진짜로.
진심으로 했습니다.
진심으로 했어요.
우리 유리요? 유리요? 여러분들 제가
와, 생각보다 기네, 이 노래가. 오, 조심해, 조심해. 생각보다 길구나, 노래가.
자, 계좌 만약 입금하시면 계좌 입금했다고.